안녕하세요, 건총포사 활잡입니다. 아, 오늘은 좀 재미난 활 가지고 나왔어요. 아, 가지고 한국으로 들어온 지는 꽤 됐는데 제가 뜸을 좀 들였습니다. 아, 그동안 일도 좀 많았고요. 좀 아, 뜸을 들였어요. 제품의 이제 실효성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검증을 하기 위해서 저도 사실 어, 어떤 확신을 갖고 수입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예, 조금 오래 써보고 결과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이 아무래도 좀 더 어, 상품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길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랫동안 써봤어요. 한 일주일 넘게 지금 어, 써봤는데요. 무슨 제품인지 아직도 얘기도 안 했어요, 제가. 그죠? 무슨 제품이냐면은 팔코의 스톰 롱보우입니다. 지금 뭐 longbow라고 말씀드렸는데 short bow예요. 어, 오십사 인치밖에 안 됩니다. 아주 짧죠? 짧고요. 어, 아주 가볍습니다. 아주 가벼워요. 뭐 활을 한번 들어보신 분들은 가게에 들려주셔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만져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국궁보다 조금 더 무거운 수준? 그 정도가 됩니다. 아, 이 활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뭐 저희가 공동구매로 확신 없이 진행했던 공동구매인데 어, 여러분들이 동영상 몇 줄, 몇, 몇 편과 그리고 어, 사진 몇 개, 그리고 어, 훌륭하다는 상품평 하나, 그리고 제가 보장은 못했지만 괜찮을 것 같다는 그런 상품에 대한 어떤 불확실한 확신, 예, 이런 거를 가지고 활을 긴가민가 하는 상태로 들여왔던 거죠. 아, 그렇지만 뭐 결과는 나쁘지 않아요. 결과를 말씀드린다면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이만한 활에 어, 그만한 성능을 내기가 쉽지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무늬 같은 거나 제품의 만듦새를 한번 보신 분들은 사진으로도 디테일하게 올리겠지만 한번 보셨던 분들은 아, 정말 대단함을 느낄 거예요. 이 가격대에 이렇게 완성도가 높게 만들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에스토니아의 팔코 그분들이 진짜 경이로울 따름입니다. 잘 만들었어요. 아, 이 활은 지금 무늬는 어, 이게 뭐더라? 모르겠어요. 무늬 까먹었어요. 무늬가 한 열 몇 가지 되거든요. 열여섯 가지인가 돼요. 이 활을 만드는 재질이 한 열여섯 가지 정도 되는데 그 중에 이제 강궁을 만드는 재질하고 약궁을 만드는 재질하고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사십오 파운드 이하로 하시면은 여러 가지 무늬의 재질들을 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사십오 파운드 이상으로 가시면은 이제 약간의 제한이 있습니다. 제한은 있지만 지금 이 제품도 어, 육십 파운드까지 나오는 그런 색상인데 아주 예뻐요. 아주 곱습니다.
어, 무늬들은 사실 좀 랜덤하게 나오기 때문에 예쁜 것도 있고 조금 부족한 것도 있고 그래요. 하지만 뭐 무늬들보다도 이 그립을 깎아놓은 모양이라든지 팁을 가공해 놓은 모양 이런 것들은 이제 디테일하게 사진으로 제가 올려드릴 건데, 어, 그런 거를 생각하면은 정말 고급스러워요. 특히나 팁 같은 경우는 블랙 위도우 못지 않습니다. 아주 아름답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팁하고 요 backing 앞쪽 아주 아름다워요. 이게 어, 문득 까먹었는데 하여튼 구불구불한 그런 무늬가 있어요. 그걸 딱 까만 활에다가 다이아몬드 카본을 해가지고 까만 활에다 붙여놓으니까 아주 아름답더라고요. 자, 당겨볼게요. 형체가 어떤지. 예쁘죠? 아주 예쁜 모양으로 잘 휩니다. 예. 지금 이 제품은 사십오 파운드고요. 드로잉은 그 좀 비싼 고급형 활들에 비해서는 약간 무른 편이에요. 그러니까 초반에 무르다가 맨 마지막에 빳빳하게 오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 예전에 파이버글라스로 만들었던 그런 활들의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초반부터 탄력이 팽팽하게 느껴지는 그 버팔로라든지, 어, 테이크다운이라든지 이런 제품들하고는 약간 드로잉감이 다를 수는 있는데, 어, 탄속 측정을 해보니까 떨어져요. 확실히 떨어져요. 이 제품이 코디악 테이크다운에 비해서 같은 웨이트의 제품을 비교를 해보면은 한 칠에서 팔 에프피에스 정도는 떨어지더라고요. 떨어지긴 하는데 이 제품은 카본 레이어가 한 장 들어가 있거든요. 카본 레이어를 두 장을 넣을 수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 차 공구할 때는 그렇게 저 정보가 없어서 활 만드시는 분이 정보를 주지 않아서 무조건 레이어는 한 장씩 넣었는데, 일반 카본 한 장에다가 다이아몬드 카본을 한 장을 더 입히면 탄력이 훨씬 더 배가 된답니다. 한 칠에서 팔 에프피에스 정도는 쉽게 올라간다고 얘기를 해요. 어, 이 차 공구 때는 아마 그런 제품들, 성능 위주의 제품들이 좀, 어, 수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어, 두말 할 거 있나요? 한번 쏴보죠. 제가 조금 먼 거리를 빼서 쏘는 영상은 아마 같이 붙여서 나갈 거예요. 같이 붙여서 나갈 거고요. 지금 브레이스 height를 육 인치를 맞춰놨는데 제가 아직 롱보우 다루는 거에는 좀 익숙치가 않아서 많이 맞습니다. <laughs> 그립을 저 컴파운드 보우처럼 그립을 하니까 많이 맞더라고요. 자, 핸드 쇼크 같은 경우는 longbow답지 않게 아주 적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쇼크 정도를 느끼려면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아무리 못해도 베어나 이런 회사에서 나오는 좀 그 아예 고급형 아니더라도 한 몬타나 이상급은 가야 되지 않나 싶은데, 이렇게 짧은 활에서 그 정도 핸드 쇼크라면은 뭐 아주, 어, 메리트가 있죠. 아, 몬타나를 말씀드렸는데 사실 저는 비교 대상은 패트리어트라고 생각해요. 속도만 나와주면 패트리어트 못지 않습니다. 자, 한번 쏴볼게요.
소리 들으셨어요? 거의 무음이에요. 깜짝 놀라겠죠. 제가 동영상 삼십 미터 쏜 동영상에서도 봤는데 이 동물의 입장에서 봐야 되잖아요. 동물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만약 사냥을 나간다라는 전제하에서는 동물의 입장에서 저 먼 거리에서 뭔가 소리가 나, 나는 걸 느껴야 되는데, 이 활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이 되게 많이 배제돼 있어요. 많이 좀 정숙해요. 그러니까 내가 사슴이라도 이 소리는 그냥 풀숲에서 언제든 날 수 있는 소리 정도? 이상한 음향이라고는 그냥 풀숲에서 언제든지 날 수 있는 부스럭 소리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느껴지더라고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아주 훌륭합니다, 정말. 어, 리커브보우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정숙함이에요. 리커브보우 같은 경우는 아무리 좀 저 그 silencing을 해줘도 림에다가도 이렇게 뭐 대주고, 어, 한다고 해도 림이, 림에 이제 줄이 맞는 소리는 어떻게 배제할 수가 없거든요. 억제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요런 활들 같은 롱보우 같은 경우는 그런 쪽이 많이 억제되어 있기 때문에 사냥용으로는 더 오히려 최적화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활 같은 경우는 진짜 딱 사냥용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말등 위에서 쏘기 위해서 나온 이런 작은 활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국궁 중에 동계궁 뭐 이런 느낌인데, 예, 그런 느낌보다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냥 다니려면 좀 편하게 다녀야 되니까 수풀도 많이 우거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또 쏠래요. 아, 아주 좋습니다. 자, 아, 스톰 롱보우에 대한 어떤 장점에 대해서는 이만큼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이제 배제하셔야 될 분들이 있어요. draw length가 무척 기신 분들. 그러니까 이십팔 인치까지가 최적화가 되어 있는 그런 활입니다. 아, 이십구 인치까지 못 당길 건 아니에요. 제가 당겨봤어요. 이십구 인치까지 못 당길 건 아닌데 이 손가락 걸려있는 세 손가락이 예각이 되다 보니까 너무 붙어요. 뭐 언더 쓰리로 간다거나 이런 편법이 있긴 이-, 있을 것 같은데, 두 손가락으로 당긴다거나 이런 편법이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최적화에는 못 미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바꿔서 사용을 한다면, 예. 그러니까 이십팔 인치까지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releasing도 상당히 부드럽게 빠지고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더 첨언을 하자, 하자면은 원래 들어있던 rest하고 줄이 정말 안 좋아요. <laughs> 기본으로 올라가 있는 rest 보시면 아시겠지만 플레이트가 없어요. 플레이트가 없어서 활을 많이 긁습니다. 그런데다가, 어, 이 센터에 가깝게 만들어서 좋긴 좋은데 많이 파여졌어요. 다른 longbow들보다는. 다른 longbow들 같은 윈-, 윈도우 사이트가 정말 완전히 미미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거의 뭐 화살만 겨우 걸칠 수 있을 정도로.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은 활임에도 불구하고 나무 소재를 좋은 걸 써서, 어, 윈도우 사이트가 거의 센터에 가깝게 이렇게 깎여 있습니다.
쉘프가 이렇게 아주 좀 넓어요. 펑퍼짐해요. 그러하기 때문에 오히려 플레이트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뭐 스파인을 맞춘다라는 관점에서는. 예. 특히나 이거는 손가락이 걸리는 부분이 아무래도 좁기 때문에 nock travel이 심할 수밖에 없거든요. 큰 활들에 비해서. 어, 그런 부분을 보완한다고 했을 때는 왼쪽으로 좀 더 나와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베어 레스트를 붙이고 옆에다 플레이트를 하나 댔어요. 그리고 어, 기본 활줄 저거 아주 아, 엉망이에요. 기본 활줄은 뭐 쓰려면 못 쓸 것도 아닌데 Fast Flight라는 원사가 있어요. 예전에 아주 좀 안 좋았던 거. 뭐 지금도 비슷한 원사가 나오는데 어, 비오공인가? Fast Flight 그 후속으로 나오는 원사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써서 활을 쏘니까 정말 늦어요. 탄속도 안 나오고요. 탄력도 부족하고, 음, 약간 모양도 별로 좀 투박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팔일이오 지 어, 원사를, 경기용 원사를 여기다 올렸습니다. 포뮬러라는 뭐 소재죠. 아니, 소재는 포뮬러가 아닐 거야. 아마 다이니마일 거야. 에스케이? 에스케이. 에스케이 아니면 다이니마일 거예요. 아, 다이니마 에스케이인가? 하여튼 횡설수설하는데 그거를 가닥수를 좀 줄여서 넣으니까 어, 아까 리뷰 초반에 말씀드렸던 탄속이 부족한 문제는 많이 해결이 됩니다. 지금 같은 림을 걸어서, 같은 웨이트의 림을 걸어서 어, 코디악을 쏴봤더니 사십오 파운드짜리 림을 한번 걸어봤어요. 쏴봤더니 요, 요 지금 삼백육십 그레인 좀 넘어요. 삼백팔십 그레인 정도 되나? 어, 프레데터에다 천연기수 붙여놨는데 요 화살, 같은 화살을 썼을 때 어, 백팔십팔 에프피에스가 나오더라고요. 코디악이요. 어, 이 활 같은 경우는 백팔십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았어요. 백팔십사, 오 정도 나오는데, 음, 그 전에 차이에 비하면은 많이 줄었다고 볼 수 있죠. 어, 아주 만족했어요. 아, 그리고 튜닝에 대해서는 조금 염두를 해주셔야 될 게, 어, 짧은 활이다 보니까 제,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뭐 제조사에서 밝힌 바도 아니고 제가 한 일주일 내지 한 열흘 정도 써보고 나서 내린 결론인데, nock travel이 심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쪼이거든요. 손가락이 작다 보니까 길게 당기면은 쪼여요. 많이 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약한 화살을 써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음, 이공사공이에요. 프레데터 이공사공 사십오 파운드짜리인데 거기다가 백이십오 그레인의 포인트를 걸었습니다. 아, 지금 아주 비행이 기가 막힌데, 음, 기존 나오는 어떤 그런 기준보다는 조금 더 약하게 화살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경우에요. 어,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nocking point가 상당히 위쪽에 잡혀요. 정말 많이 위쪽에 잡혀요. 아마 작은 활의 특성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장점이다 단점이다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어쨌든 비행을 아주 곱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지금 페이퍼 튜닝을 해보면은 컴파운드보우 쏜 것처럼 아주 예쁘게 뚫려요. 비행도 아주 깔끔하고 어, 관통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처음 셋업 했을 때에 비해서 아, 거의 한 사분의 일, 반, 반까지, 반 인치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단위가 어떻게 되나? 사분의 일보다 조금 더 위라면은 팔분의 삼? 팔분의 삼 이상 올린 것 같아요. 많이 올렸습니다, 지금 센터에서. 어, 근데 나쁘지 않아요. 저는 처음에는 좀 고집이 있어가지고 전 셋업을 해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많이 올라왔죠 지금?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올라왔다 하더라도 어, 타점 잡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냥 비행만 좋으면 돼요. 요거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어, 활을 받아보시고 좀 알아서 튜닝을 해, 해주셔야 될 부분이고요. 뭐 직접 찾아오시면은 제가 같이 도와드려요. 페퍼 놓고선 같이 쏴보면서 맞는 웨이트의 화살로 맞는 스파인의 화살을 골라서 커팅 작업 계속 해가면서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어, 쏘고 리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이 활이 너무 좋아요. 지금 코디악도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활이지만 이 활에다가 지금 바람을 좀 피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조만간 찾아가야 되는데 한 달 있어. 내 마음에 드는 거 아니지. 음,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한 뼘 정도의, 제 손이 한 뼘이 이십삼 센티미터거든요. 한 뼘 정도 안에는 다 들어오는 것 같아요. 실스발이 좀 나와도 괜찮습니다.
위에서 보면 이런데 앞에서 보면 엉망이네. <laughs>